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스마트 오케스트라 1기 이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오케스트라 1기 이순옥이라고 합니다.
저는 스마트 오케스트라 1기 이상곤입니다.
아무래도 편리해지고 우선은 배우기가 좀 복잡하지만 배우고 나면은 아무래도 상당히 편리한 점이 많은 걸로 늘 필요성은 느끼고 있습니다.
음악에 대해서 굉장히 열정도 있고 배우고 싶은 생각이 많았는데 마침 중앙노인복지관에서 스마트 악기를 한다고 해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달려와서 참석했습니다.
예, 강사님들이 아주 멋진 강사님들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희들하고 아주 저희 수준에 맞게 저희들 질문도 잘 대답해 주시고 아주 재밌던 그런 두 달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스마트 악기라는 걸 처음 배우고 이런 것도 있구나, 신세계라고 생각했고 지도해 주신 선생님들도 너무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주 재밌게 배웠고 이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꼭 참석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요 작곡가 김민철이고요.
베이시스트 박하온입니다.
서초구립 중앙노인복지회에서 스마트 오케스트라 한다고 해서 처음에는 조금 사실 뭘 해야 되나 했었어요. 근데 이제 7080 노래를 좀 해보면 어떨까 해서 편곡을 좀 미리 해서 좀 준비를 했고, 악보도 열심히 봐오시고 연습 복습도 엄청 하시고,
복습. 무엇보다 열정이 넘치셔가지고 기대 이상으로 수업에 잘 참여해 주셨어요. 저희 수업 100% 출석률 자랑합니다. <laughs>
저희가 7주 동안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사용 방법이나 이런 것도 하려다 보니 아주 능숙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초적으로 탄탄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르신분들이 이거를 아예 다룰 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이 정도까지도 두 달 만에 할 수 있구나. 성장하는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처음 도전이 어렵지 시작만 하면은 이거 하나하나 알아가는 재미도 있으실 거고, 그래서 우리 지금 같이 즐겁게 수업도 했었고 그랬잖아요. 네, 뭐든지 스마트폰이다 뭐 조금 전자기계다 해서 어렵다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그냥 천천히라도 깨우쳐 가면은 내가 이 깨달음에 대한 즐거움도 있으실 거고 그 세상을 더 바라보는 시야를 더 넓힐 수 있으니까 네, 앞으로도 도전하시는 그 모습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스마트 오케스트라 화이팅! 서초중앙 화이팅!
스마트 오케스트라 화이팅! 서초중앙복지관 화이팅!
어르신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그거 아세요? 저희가 전국 최초 스마트 오케스트라 다닌 거 아세요? 자, 우리 웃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내 모습에 내 마음을
앞에 보고 인사, 인사.
아이고, 잘하신다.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laughs>